안녕하세요. 보물창고 리뷰입니다. 오늘 이베이에서 저가형 멀티툴 하나 구매한 게 도착했는데요. 이베이에서 멀티툴을 검색하셨던 분들은 아마 이 제품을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다양한 이름으로 그 모양은 같지만 여러 가지 이름을 달고 이베이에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jeep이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네, jeep 멀티툴이라고 검색하면 아마 여기저기 많이 나올 거예요. 이 multitool의 가장 큰 그 특징은 플라이어 부분 말고 네, 이 렌치 부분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렌치가 있어가지고 실제 렌치랑 똑같은 구조로 작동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인터넷에서 이 제품을 봤을 때는요, 저는 되게 큰 줄 알았어요. 근데 실제로 받아놓고 보니까 너무 작은 거예요, 툴이. 네, 물론 뭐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엔 적당한 사이즈지만, 네, 지금 스위치 플라이어인데요. 스위치 플라이어보다는 크네요. 네, 그런데 이 렌치를 사용하기에는 제 생각보다는 작았어요. 네, 이제 주먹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이긴 한데 이 렌치가 저는 조금 더 강력하기를 기대했었는데, 네, 지금 보시다시피 유격도 약간 있고요. 네, 이 안에 움직이는 이 손잡이하고 유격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그 돌리는 것도 약간 이렇게 움직여요. 그죠? 네, 아마도 이 아래 위로 힘을 세게 받는 작업을 하면 이 손잡이 부분의 톱니가 부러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네, 아주 간단한 큰 토크가 필요하지 않은 작업을 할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별다른 기능이 없습니다. 지금 네, 플라이어랑 렌치랑 그리고 칼이 있어요. 네, 칼, 접히는 칼인데 안전장치는 없습니다. 네, one hand open 되지만 약간 뻑뻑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플라이어 부분은 이렇게 락이 있어요. 그래서 딱 뒤로 제껴놓고 이렇게 네, 사용할 수 있죠. 스프링은 안쪽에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보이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새 제품을 개봉했는데 굉장히 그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어요. 이거를 사용하실 때는 물에 한번 잘 씻어서 깨끗하게 한번 말린 다음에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플라이어는 그 일반적인 multitool보다는 네, 입이 굉장히 짧죠. 네, 그리고 락이 있다는 거. 이렇게 딱 밀면요, 안 펴져요. 평상시에 펴지면 다른 작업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펴져 있으면 칼 사용하기도 어렵고, 네, 이 락은 네, 반드시 있어야 됐을 것 같아요. 칼에도 이 jeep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뭐 각인된 건 아니고요. 네, 아무튼 그 가장 큰 차이점은 렌치가 있다는 거. 이 플라이어 가지고 작은 사이즈의 볼트 같은 거는 돌려서 조일 수 있지만 이 조금 더 정확하고 더 많은 토크를 필요로 하는 작업은 이 렌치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유격이 좀 있다는 점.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품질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에 작은 비트가 3개가 들어가 있는데 십자, 일자, 작은 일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밀어서 빼주는 식인데 비트 홀더도 그렇게 구조가 <laughs> 편한 구조가 아니에요. 비트를 빼기가. 드라이버를 사용할 일이 있으면 다른 multitool을 가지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빼서 이쪽 앞쪽에 보면 홀더가 있습니다. 네, 아주 약하게 자성이 있네요. 그래서 안 떨어지네요. 있어야죠. 근데 좀 더 강력해서 안쪽에 보니까 자석이 보입니다. 좀 더 강력한 자석이 있었으면 좋았을 걸. 이렇게 딱 딱 붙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없는데 이 작은 비트를 잡고 있을 만한 자석은 되나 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홀더가 있어서 이렇게 꽂아놓고, 여기는 자석이 없나요? 아, 이쪽에는 자석이 없어요. 네, 이쪽에만 자석이 있습니다. 아주 약한 자석. 이쪽엔 자석이 없어요. 근데 비트를 이쪽에다 꽂고 쓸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평평한 곳에 나사 하나 덜렁 박혀있는 작업을 할 일이 거의 없어요. 나사는 다 홈이나 뾰족한 곳에 이렇게 보통 모서리, 깊이 이렇게 박혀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비트를 사용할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네, 여기가 자석이 있으니까 임시적으로 드라이버가 필요할 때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비트 홀더가 비트를 넣고 빼기가 좀 불편하다는 점. 처음 뺐었는데 되게 헐렁하네요, 비트 홀더가. 네, 이것도 또 주머니에다 갖고 돌아다니다가 어느 순간 비트 없어져 있고 이럴 수도 있겠어요. 네, 전체적으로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멀티툴입니다. 이게 왜 집을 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이베이에 굉장히 많으니까요. 작은 멀티툴 검색하셨던 분들은 아마 다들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제 영상 보시고 궁금증이 좀 해소되셨길 바랍니다. 플라이어, 렌치, 나이프, 그리고 좀 불편한 비트 드라이버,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이베이 저가형 멀티툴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바닥을 보니까 이 쇠가루가 엄청 떨어져 있습니다. <laughs> 네, 만약에 구입하실 분은 꼭 씻어서 사용하시고요. 멀티툴이 하나도 없는데 이 멀티툴을 구매하신다고 그러면 한 번 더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